안녕하세요, 태공입니다. 오늘은 명당의 길흉론, 당판 명당이 어떻게 생겼으면은 좋고 어떻게 생겼으면 안 좋은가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당판이 당판이 그 명당 그 어, 벌초하는 부분, 당판이 단단하면 귀의 발복이 있다. 여기서 단단하면이라는 이야기도 좀 추상적일 수 있는데요. 어, 옛날에는 말을 타고 다녔잖아요. 어, 말 발자국이 안 생길 정도로 단단하다. 그러면 단단한다고 봐요. 또 당판 흙이 부드러우면 부의 발복이 있다. 단단하면은, 단단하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당판이 강하다는 이야기고, 키가. 어, 부드럽다는 이야기는 흙이 부드럽다는 이야기예요. 발복이 있다. 부의 발복이 있고. 당판에 귀석이 있으면 삼십 년을 추가하여 화복을 늘린다. 아, 귀석이, 귀, 귀석이라는 이야기는 귀하게 생긴 돌, 또 험한 악석만 아니면 귀석으로 봐요. 그래서 그것은 묘 주변에 이쁜 돌들은 채관사라고 했잖아요. 채관사. 이렇게 그 귀를 재촉하는, 관을 재촉하는 재촉할 채 관직관, 그 관록을 먹을 관, 채관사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당판이 크고 풍만하면은 자손들이 부자가 된다. 크고 풍만하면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광주이시든지 낭주체시든지 그 시조묘를 가서 보면은 몇백 명이 가서 이렇게 일 년 종대라든지 횡대로 서도, 서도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크고 넓잖아요. 그 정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그 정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좀 풍만한 마음, 마음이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넓고, 어, 넓고 이렇게 그냥 쾅 뚫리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는 안 돼요. 당판 밑에 암석이 깔리면 무장이 나온다. 그냥 전체가 다 암석이 깔릴 수는 없죠. 중요한 부분만 깔리면 되죠. 예, 당판 주위에 암석으로 두르면 장군이 나온다. 당판이 예, 단단히, 단단한 암석으로 단단하게 뭉치면은 귀한 자손이 나온다. 이게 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림을 한번 봐보시게요.
이 사진을 보시면은 제가 만든 사진인데요. 어, 청룡 쪽이 이렇게 어깨가 일어나 가지고 어, 단단한 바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렇게 큰 대강수가 어, 바위를 뚫지 못하고 거기서 청룡 쪽이 이렇게 청룡 쪽에 구배를 한번 더 돌렸잖아요. 돌려가지고 물이 거의 그냥 이렇게 삼면을 두르고 만공수로 나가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서 순전도 단단하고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깔려 있어야 예, 명당이 단단하고 그래야 이렇게 귀한 자손들이 나오고 어, 장군도 나오고 그럴 것 아닙니까? 당판에 삼곡풍이 충사하면 벙어리 자손이 나온다. 삼곡풍이라는 이야기는 세계 골짜기가 당판을 쏟아져 나온다는 이야기잖아요. 바람이 당판 앞에 길게 토하듯 설기되면 자손 중에 걸식자가 나온다. 이건 순전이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순전이 없으면은 기운이 길게 이렇게 예, 계속해서 뻗어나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자리도 아니에요. 그런 자리는 명당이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기운이 누설되면은 걸식자손이 나온다 그 말이잖아요. 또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혀가 길어서 혀가 길어서 말을 못하는 벙어리가 나온다는 말도 있, 책도 있어요. 당판 위로 올라갈수록 어, 좁아야 귀함이 된다. 귀한 혈장이 된다 그 말이거든요. 어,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유열일 때, 유열일 때는 그 표주박 있잖아요. 표주박처럼 우계는 가늘고 어, 밑 끄트머리는 이렇게 표주박처럼 둥그렇게 생긴대요. 유열은. 그래서 그 가장 풍만한 부분에 혈장이다. 가장 풍만한 부분에 혈이 맺힌다. 어, 거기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 유열은 이렇게 표주박처럼 생긴 것이 원칙이에요. 원칙. 그러면서 예, 내두가 있어야 되고 선익이 있어야 되고 어, 순전, 내두, 내두 선익 순전은 어디든지 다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유열은 이렇게 밑에 부분에 가장 풍만한 부분에 혈이 모인다. 당판에 귀석이 있으면 세도할 자식이 나온다. 작은 당판이라도 밝고 맑으면 고을의 군수가 연하여 나온다. 기운이 맑도, 기운이 맑고 밝으면 그렇다고 말이죠. 다 기운 이야기예요. 저 돌 좀 보십시오. 저 돌은 어, 묘 바로 백호 쪽에 저 돌 있잖아요. 백호 쪽에 돌이 있는데 저렇게 바닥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지혜롭게 거기다가 비석을 세워놨네요. 그래서 저런 것을 말해요. <clears throat> 같은 묘 모습인데 청룡 쪽에는 저렇게 그 어떤 어, 저것도 깔려 있다고 봐야죠. 저렇게 차곡차곡 쟁해가지고 저렇게 에, 돌이 저렇게 이중 삼중으로 쌓아놨어요. 자연히. 음, 저런, 저런 데다가 저런 돌들은, 산소 옆에 돌들은 채관사라고 했잖아요. 채관사. 저 묘에서는 어, 부장판사가 몇 명 나왔대요. 당판이 깨지거나 함하면 입이 일그러지거나 이가 드러나는 자손이 나온다. 깨지거나 함하면이라는 이야기는 묘 이렇게 어, 벌초하는 부분이 허물어진다 그런 뜻이잖아요. 어, 허물어지고 하면은 어머니 아버지가 불안한데 자손이 편할 수가 있겠어요? 당판이 음습하면 예, 목념과 수렴이 가득하다. 틀림없는 말이에요. 음습하다는 이야기는 물이 습기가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어, 냉기가 들면은 시신이 안 썩을 것이고, 수분이 가득하면은, 수분이 촉촉하면은 나무 뿌리가 자생할 것이고, 뭐, 뭐 틀림없는 이치잖아요. 당판 뒷이 허하여 당판의 뒤에가 딱 이렇게 예, 병풍처럼 주산이나 낙산이 쳐줘야 되는데 그것이 없이 허해 가지고 뒤로 호수가 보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간질병 환자가 나온다겠는데, 정신병 환자. 뒤에서 바람이 저렇게 치고 들어오면은 뭐 정신이 온전하겠어요? 한번 봐보세요. 당판이 낮고 어, 안산이 높고 험하면 비천한 자석이 나오고 관재구설이 끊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이제 핍창명당이라고 하잖아요. 누구한테 맨날 구박받고 업신여기고 어, 또 부인이 득세해서 이렇게 가권을 부인이 휘두르는 엄처시하에서 살게 된다. 당판이 급경사가 되면은 파산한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당판이 경사가 심하다는 이야기는 어, 이 명당에 떨어진 물이 조금 이렇게 안정이 되지 못하고, 물이 안정이 됐으면 안, 되면 안 되겠지만은 기운이 안정이 되지 못하고 물 따라서 바로 날라 흘러가 버린다. 그러면 계속 허물어지겠다잖아요. 그래서 허물어지면서 이렇게 기운도 쏠려 나간다.
그래서 급경사가 되면은 좋을 일이 없다. 또 당판의 물은 한쪽으로 좋은 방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야 기운이 좋은 쪽으로 예, 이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급경사가 되면은 사방팔방은 흩어진다. 흩어지면은 재산이 모이지 않는다. 그래서 당판에, 당판에 떨어진 물을 보는 것은 광전절수예요. 당판에 득수하고 파구를 보는 것은 득수하고 파구하고 자하고 안산, 아니, 향하고 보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구성수법도 있고 보성수법 여러 가지가 있고 팔십팔 향 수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판에 떨어진 물이 빠져나가는 것은 예, 광전절수라고 해요. 광전절수. 광전절수에 예, 이렇게 또 그 길흉 화복론이 있거든요. 그것을 참고해야 돼요.